자, 오늘은 화개장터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화개장터 입구입니다. 벚꽃이 폈고 지금 쏜다. 자, 화개장터 가볼게요. 여기는 화개장터 입구 되겠습니다. 화개장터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뭐야? 꽃감. 꽃감도 저리 팔고 꽃 보고. 여기는 화개장터 입구입니다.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입니다. 화개장터. 자, 화개장터 들어왔습니다. 뭐 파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우리 서리하고 로이하고 같이 왔습니다. 뭐랄까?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뭐 파는지. 화개장터를 한 바퀴 둘러보자. 그쪽 가운데로 들어갈 거라고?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 진짜 딸기인 줄 알았는데 딸기 아니네. 가짜 딸기네. 뻥튀기 뻥튀기 뻥튀기. 호떡도 팔고요, 두릅도 팔고요. 쑥떡을 하나 먹어볼까? 묵도 있고 쑥떡을 하나 먹어볼까? 벚꽃 좋네? 얘 찰지다 쑥떡이. 말랑말랑한다. 여기는 각종 엑기스. 여기는 푸짐합니다. 무료 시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설탕이 너무 많이 넣었네. 달다. 엄청, 엄청 달네 쑥떡이. 안녕하세요. 은행알 크다. 은행알도 크고. 여기 화개장터 각종, 각종. 버섯이랑 두릅 나니까 두릅이, 와, 큰 두릅이 있다. 두릅도 있고, 와.
왜 온 거야? 뭐 사주지도 않을 거면서 왜 온 거야?
뭐고 이거. 이 구경해보자. 화개장터. 화개장터에서 뭐 맛있는 거 사줄 수 있지. 좀 맛있는 것도 파는 데도 있네. 저기 또 음료수도 파는 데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파는 데도 있고. 비둘기.
탕후루는 안 된다.
응. 또 비둘기에 또 우리 희희자매는 또 비둘기에 꽂혀가지고 지금 비둘기 쫓고 있습니다.
일로 와. 야, 비둘기 날라가 버렸네. 저기 가자.
줄기랑 줄려잡기 했어.
먹거리 장터 가보자. 먹거리 장터 한번 가보자. 일로 와.
줄기.
저 먹거리 장터 한번 가보자.
왕꽃이 대박.
먹거리 장터에는 뭐가 있을까요? 장터국밥, 전라도 맛집도 있고 <gasps> 여러 가지. 와, 잠반도 얼마 이렇게 뭐지? 와,
저게 번데기.
번데기 있다. 번데기. 풀빵도 있고. 와, 옥수수 3보짜리 5,000원. 옥수수도 팔고. 여기는 너네가 좋아하는 왕꼬치 탕후루도 팔고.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너가 정말 좋아하는 딱 왕꼬치 있네. 왕꼬치도 있고 이게. 일로 가보자. 또 뭐가 있는지. 몰라, 여기 뭐가 있는지 가보자. 임실 치즈 호떡이야. 치즈 호떡도 있고. 와. 왜?
아, 이제 좀 나가자.
아니, 이쪽에 한번 가보자. 이쪽에 먹거리 끝까지 갔다 오자.
아,
갔다 와보자. 뭐가 있는지. 갔다 와보자. 이 쑥떡 하나 먹어보자. 네. 형님, 나 안 달다자. 쑥떡도 팔고, 쑥떡이 많이 파네. 요즘 쑥이 나오니까. 응. 도토리묵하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수수부꾸미. 수수부꾸미.
아, 이건 너무 달다.
응, 팥 넣어가지고 만드네. 응. 그래, 맞아. 그쪽 가보자, 그러면. 저 연장 파는데, 이 대장간이잖아. 이거 만들어주나? 응. 대장간. <laughs> 가자. 이쪽으로 오세요. 가봅시다, 저쪽으로 또. 응?
아빠, 먹을래.
뭐 먹을 건데, 너? 화개장터 왔는데 하나 사 먹어야지, 당연히.
나도, 나도.
그러니까 화개장터 왔는데 하나 닭꼬치 먹어라. 왕꼬지.
아니, 닭꼬치 말고.
어? 탕후루 먹을 거가?
아니, 몰라.
그러면 옥수수 먹어라, 그냥 건강하게. 좀 낫다, 이거.
아, 콘, 콘.
가봐.
아니, 아.
아니, 아이스크림 먹을 거래. 터키 아이스크림이네? 근데 터키 아이스크림.